안녕하세요. 커먼와인입니다. 돼지고기는 white meat일까요? Red meat일까요? 전통적으로 돼지고기는 white meat로 취급되었으며 기름기가 적은 부위는 영양학적으로 닭고기와 비슷하여 유에스 National Pork Board에서 Pork, the other white meat 라는 슬로건으로 홍보하면서 큰 성공을 거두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돼지고기는 과학적인 데이터를 바탕으로 red meat로 규정됩니다. 이는 미오글로빈 함량으로 결정되는데 미오글로빈은 근세포 속에 있는 헤모글로빈과 비슷한 단백질로 고기의 색으로 표현됩니다. 돼지고기는 다소 하얀색을 띠고 있지만 닭고기로 대표되는 가금류나 생선보다 미오글로빈이 더 많기에 red meat로 구분되는 것입니다. 돼지고기는 닭고기보다 본연의 풍미가 더 강하고 기름지며 소스도 더 강렬한 것을 사용하기에 와인 역시 상대적으로 무거운 것을 선택해야 합니다. 화이트 와인 중에서는 복합적인 풍미를 보여주는 무거운 body의 와인이 좋죠. 하지만 레드 와인은 탄닌이 너무 강한 full body의 와인을 선택하면 음식을 압도해 버릴 수도 있으므로 light 또는 medium body의 과실 풍미가 좋은 juicy한 와인이 잘 어울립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자면 우선 와인의 산도가 중요합니다. 산도는 기본적으로 음식과의 pairing에서 늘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와인의 요소죠. 기름진 고기를 먹을 때 높은 산도의 와인을 함께 마시면 느끼함을 싹 정리해줍니다. 잠깐 산도에 대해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 봅니다. 와인의 산도는 다양한 요소로 결정되나 생산지의 기후와 품종의 특성이 가장 중요합니다. 프랑스의 샤블리 지역과 같이 서늘한 기후에서는 일반적으로 더 높은 산도의 와인이 생산되는데 이는 포도가 더 천천히 그리고 더 늦게 익으면서 과숙성 되지 않아 신선한 과실 풍미와 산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품종 특성상 높은 산도를 가진 포도가 있습니다. 화이트 품종에서는 리슬링, 슈냉블랑, 푸르민트 등이 대표적인 품종이며 레드 품종에서는 가메, 까베르네 프랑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돼지고기와 와인의 pairing을 고민할 때 돼지고기의 어떤 부위를 사용하는지, 어떻게 조리할 것인지도 고려해야 합니다. 기름기가 적은 부위나 날것에 가깝게 조리할 경우에는 오크 숙성한 샤르도네와 같이 rich하고 full body한 화이트 와인 또는 피노누아, 갸메, 생로랑 등의 품종으로 생산한 light body의 레드 와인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조리 시 사용하는 양념 또는 곁들여지는 소스가 무엇인지를 고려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양한 재료가 추가되거나 소스가 강렬해질수록 당연히 와인 역시 더 복합적이고 더 무거운 body의 와인을 매칭하게 되는데요. 이는 음식의 풍미가 와인을 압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달콤하고 가볍게 양념한 경우에는 로제 와인이나 과실 풍미가 두드러지는 진판델, 프리미티보, 템프라뇨 등의 와인이 좋으며 바베큐 소스와 같이 더 강렬하고 톡 쏘는 소스에는 시라 쉬라즈, 지에스엠, 말벡 등의 무거운 body의 와인을 선택하세요. 돼지고기는 우리네 밥상에 자주 등장하죠. 평소 즐겨 먹는 돼지고기 요리가 있다면 어떤 와인이 어울릴지 고민해보고 직접 pairing해보세요. 식사 시간이 더 재미있어질 겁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